안녕하십니까. 연세유외과 김준영입니다. 이번에는 물론 환자들이 좀 비슷한 환자들이 많이 오기도 하는데요. 추석 전후로 해서 종기 환자들이 좀 많이 왔어요. 겨드랑이에도 있고 유두에도 종기들이 생기고 하는데, 그런 좀 특별한 곳에 종기들은 신경이 많이 쓰이기도 하죠. 특히나 이제 유두 쪽에 그렇게 종기들이 나면은 조금 더 신경이 많이 쓰여지고 예민해지고, 특히나 이게 유방암이랑 또 관련된 게 아닌가 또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대부분 유륜 주위에 유두에 생기는 종기들은 몽고메리선이라고 하는 곳에서 생기는 겁니다. 물론 뾰루지, 여드름, 그 다음에 생기는 종기 이런 것들이 대개 모낭이나 털이 나는 구멍이요. 피지선에 이제 염증이 생기기 때문에 생기는 건데, 몽고메리선은 그 중에서 피지선을 많이 만들어내고 분비해주는 그런 샘을 얘기를 합니다. 유두 피부는 다른 쪽 피부들과 좀 틀리게 많이 약하고 부드럽거든요. 근데 수유할 때 그런 부분들이 많이 다치게 된단 말이죠. 왜냐하면 계속 축축하게 젖어 있고 애기가 계속 빨아대고 하니까 피부가 쉽게 상할 수 있어서 거기에서 피지들을 많이 분비를 해서 유두 피부를 보호하도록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일부는 애기들이 이제 유두를 쉽게 찾게 하기 위해서 거기에서 향을 내는 분비물들을 이제 만들어내게 되는 거죠. 거기에 우연찮게 염증이 생겨가지고 종기로 이제 발전하게 되는데요. 대부분 오돌도돌하게 생겨져 있는 그런 모양들을 보셨을 겁니다. 어떤 분들은 좀 크게 오돌도돌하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작게 그렇게 오돌도돌하긴 하지만 몽고메리선이 없는 사람은 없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내 몸의 면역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염증이 생기느냐 아니냐가 좀 갈라지게 되겠죠. 특히나 면역도 면역이지만 내가 그 위생 상태가 별로 좋지 않다. 예를 들어서 함몰 유두가 있다든지 아니면 주변에 그런 관리나 청결 같은 것들이 좀 문제가 된다면 염증은 좀 쉽게 생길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염증들은 대부분 작을 때 빨리 처치하는 것이 아무래도 빨리 낫게 되는 거죠. 모든 병들이 다 그렇지만요. 종기는 좀 커지면 여러모로 좀 골치 아파지기 때문에 간단하게 치료할 수 있는 초기에 치료를 시작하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